우리나라는 복 문화가 많아요. 줄여서 얘기하면 복이고 원래는 축복입니다. 축복. 이 축복 문화가 정말 많은데 이렇게 명절 특히 새해 시작할 때 덕담으로 서로에게 주고받는 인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의 선도 문화가 아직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새해가 되면 서로가 서로에게 복 많이 받으라고 축복을 전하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이 축복 문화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치가 다시 회복이 되려면은요, 기운을 알아야 됩니다. 기운에 대한 감각이 있는 사람이 축복을 주고받는 거랑 기운의 감각 없이 주고받는 것은 분명한 밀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알고 받으면 훨씬 더 내가 그 복을 웅기할 수 있는 이 크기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받은 축복을 자신을 위해서 또 누군가를 위해서 쓸 줄 아는 사람은 하늘이 보시기에도 참 어여쁜 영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문화, 이 선도 문화에 굉장히 중요한 이 정신이 뭐냐면 상생 문화예요. 상생 문화. 이게 상생이 뭐냐? 서로 서로 살리는 문화를 상생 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나면 복을 서로 주고받죠. 복 많이 받으세요. 아우, 예, 감사합니다. 예, 누구누구님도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축복을 주고받는 문화, 그것을 상생 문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상생 문화가 본래의 원형을 회복하기 위해선 기운을 느끼는 문화가 먼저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이 기운을 가지고 호흡을 하고 수행을 하고 또 그 기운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기운을 받는 이 수행 문화의 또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축복을 주고받는 상생의 문화를 여러분들 주변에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받은 축복을 사람들이랑 기운으로 이렇게 진짜 나누잖아요. 기운으로 이렇게 나누면 감동이 옵니다. 감동을 줄 수도 있고 감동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원과 실체 사이의 축복을 내려받는 것은 감흥이라고 하고, 감흥이라고 하고, 실체와 실체 간에, 사람과 사람 간에, 생명과 생명 간에 이 축복을 주고받으면 이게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흥과 이 감동이 이제 우리들의 이 삶 속에 자리를 잡고 그것이 문화가 되고 그게 아무렇지도 않는 우리들의 삶이 되고 사람을 만났을 때 그걸 자연스럽게 주고받을 수 있게 되면 한 발 더 인류의 영적 진화의 그 가치를 향해서 그 나아가는 실질적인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새해에만 또 명절에만 이 축복을 주고받는 덕담으로 끝내지 말고 평상시에도 누군가를 만나면 항상 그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칭찬해주는 것도 축복하는 거. 칭찬해주는 거, 그것도 축복하는 거고요. 위로해주는 것도 축복. 그리고 제일 큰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응원해주는 거예요. 진심으로 응원해주면 그것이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 운동 경기 때 보면 그 마지막 선수가 응원단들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그 표현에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그 선수들을 응원하는 그 함성이, 그리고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그 필드에서 뛰는 사람들을 얼마나 <laughs> 이렇게 뜨겁게 만들어줍니까? 그래서 칭찬하고 위로하고 또 응원하고 이 모든 축복들이 그냥 삶 속에서 여러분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주고받을 수 있다면 이것이 진정한 선도 문화의 부활이다. 우리의 선도 문화가, 그리고 이 선도 수행이 다시 우리들의 삶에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 칭찬 주고받으면서 덕도 쌓고요. 그리고 기운을 살려주세요.
눈빛 하나, 그리고 이렇게 던지는 또 내뱉는 건네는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의 기운을 확 살려가지고 안 되는 일도 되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눈빛 하나 말 한마디 잘못 이렇게 던지는 걸로 잘 하던 것도 안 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운이라는 게 살리기도 하고 정말 죽이기도 해요. 정말 그 진짜 옛날 옛날 정말 히트했던 그 코미디가 하나 있었는데 이걸 알면 이제 정말 오래되신 분들이겠죠. <laughs> 예. 아리랑 쓰리랑 부부인가? 네. 그래서 이 부부지간에 막 코미디를 해요. 그러면 막 그 부인이 막 기살어 기죽어 막 이렇게 하는 게 한때 한참 유행을 했었어요. 예. 그래서 막 기운을 살려주면 아 기산다고 하고 기운을 막 죽이면 기죽는다고 이렇게 그게 보면서 아 저것이 진짜 우리들의 진짜 문화인데 아, 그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로의 기운을 살려주는, 서로를 축복해주는 진짜 선도 문화가 살아 숨쉬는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